독재 시절, 박정희 유신 독재 시절 박정희를 찬양하고 유신을 찬양하고 유신 독재를 찬양해서 수많은 민주열사들과 민중들을, 대중들을, 자신들의 반대 세력들을 간첩 조작으로 몰아세워서 빨갱이로 뒤집어 씌우고, 그것도 모자라 5.18 광주 학살을 폭동으로 미화시킨 이 민족 반역신문, 매국신문 조선일보를 우리 국민의 힘으로, 민중의 힘으로 폐간시킵시다!
폐간시킵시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땅의 토착 왜구 세력들과 저 매국 세력들이 사라지는 그날까지 끝까지 촛불을 들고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투쟁!
감사합니다.
네, 정말 힘있는 발언을 잘 들어보았습니다. 이곳에 지금 많은 유튜버분들이 와 계시는데요. 아마도 많은 분들이 조선일보 폐간에 동의를 하시면서 시청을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우리 유튜버분들을 향해서 같이 좀 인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일보 폐간의 마음을 담아서 같이, 네, 짧게 함성 정도 한번 질러볼까요? 네, 참가하신 여러분, 조선일보 폐간의 마음을 담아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 함성 5초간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함성 시작!